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어, 부팅할 때마다 체크 디스크가 발생을 해가지고요, 저희한테 출장을 의뢰하셨는데 이렇게 진행되다가도 나중에는 아예 멈춰버려요. 어, 그래서 문제가 있었고요. 이걸 하루 종일 틀어놓으셨나봐요. 음, 저희가 출장 가서 확인을 해봤는데 어, 여전히 계속 발생을 하고 있었어요. 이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체크 디스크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요. 그 중에 이제 어, 가장 흔한 거는 이제 윈도우 손상이겠죠. 윈도우 손상으로도 발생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하드 디스크 고장으로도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윈도우 손상이 왜 진행이 됐냐 이거죠. 그래서 어, 애초에 본체 뚜껑을 열어서 어, 내부에 먼지가 있는지 없는지, 아니면 어, 부품이 혹시 빠져 있는지, 살짝이라도 빠져 있는지 적절한 조치를 하고요. 바로 이제 컴퓨터 포맷을 하게 되는 거예요. 원래 체크 디스크 기능은 어, 자체적으로 복구를 하는 기능이에요. 어, 문제가 된 부분을 이제 수정해 주고 정상적으로 부팅이 되는 건데, 그 기능이 제대로 동작을 안 한다고 하면 그거는 이제 치명적이 되는 거죠. 어, 대부분 이런 문제는 하드 디스크에도 문제가 있긴 한데요. 어, 파티션을 새로 작성을 하게 되면 해결되는 경우가 허다해요. 말 그대로 컴퓨터 포맷을 하면 해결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컴퓨터 포맷을 하고 바탕화면까지 나오는데 여기서도 부팅이 됐겠죠. 그런데 체크 디스크는 사라졌어요. 그러시면, 아, 그렇다면 원인은 그거죠. 윈도우 손상. 다 완료될 때까지는 이제 장담하기는 일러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하드 디스크 이상, 그러니까 하드 디스크가 아니라 어, 하드웨어 이상으로도 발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일반적인 포맷 상태에서는 드러나지 않는데 드라이버를 설치하는 단계에서 드러나는 경우가 있어요. 현재 상황은 아이 세븐 육 세대고요. 어, 굉장히 좋네. 에스에스디를 이제 주 운영체로 사용하고 있고, 어, 나머지 하드디스크를 이제 저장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메모리도 어, 한 십육 기가니까 굉장하죠. 어, 게임용이에요. 그래픽카드는 이제 드라이버를 하나하나 잡아가는 단계고요. 윈도우 칠은 저기 드라이버 설치가 가장 중요해요. 하나라도 제대로 설치를 안 해준다면 어, 당장은 문제가 안 생기더라도 사용하다가 문제가 생겨요. 윈도우 설치는 잘 됐고요. 어, 인터넷도 잘 연결되고 이제 계속해서 지금 드라이버를 설치를 하고 있는데, 어, 간단한 최적화 작업도 해드렸고, 어, 체크 디스크 현상은 단순히 윈도우 손상이었고요. 어, 더 깊은 원인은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어, 포맷하기 전에 이미 적절한 조치는 다 해놓고 포맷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요. 어, 아마 앞으로도 문제는 없을 것 같고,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본체 내부는 보지 않고 그냥 포맷만 하면 어, 이후에 재탕이 많아요. 그거는 이제 원인을 제대로 해결 안 하고 조치를 했다는 건데, 그래서 저희도 이제 기사분들한테 단순한 포맷을 하더라도 뚜껑은 계속 열어보라고 하는데요. 음, 혹시라도 뚜껑은 열더라도, 어, 이렇게 이상한 눈으로 쳐다 안 봐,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도 최선을 다해 가지고 해드리려고 노력하는 건데, 본체 내부를 열어보는 거는 어떻게 보면 컴퓨터 수리에 있어서는 필수라고 봐야 돼요.